늘 먹고 사는 문제는 중요한 과제죠. 그걸 부인할 수 없는 거고, 옛날 80년 체제에서도 일반 대중들이나 서민들은 직선개헌하면 우리가 잘 살 수 있느냐 이런 말을 했잖아요. 이 직선개헌을 통해서 국민이 자유롭게 되면서 대한민국이 선진국으로 진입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든 게 7년 체제라고 봐요. 87년 체제가 없었다면 노동자들이 저임금 그대로 시달려야 되고, 아마 사장들이 저임금의 구조에 기인한 사업만을 한다 그러면 우리나라 선진국이 될 수 없었을 겁니다. 그렇듯이 지금도 우리 삶이 여전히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나라의 근본적 모순들, 일자리도 줄어들고 자영업은 위기에 있고 경제 성장 동력이 멈춰 있잖아요. 그렇다면 이게 가만히 놔두면 악화돼 나가고, 이 개헌도 서민과 국민의 삶을 여기 연결되어 있는 측면이 있다고 보여집니다. 국민들도 삶이 정치적 연계 속에서 경제 문제를 풀어가는 거니까. 그래서 경제가 나빠지면 정치는 불안해지고, 또 정치가 불안해지면 경제가 더 나빠지는 게 늘 상관관계에 있습니다. 그래서 국민들이 개헌이라는 것을 정치의 가장 큰 요체가 법과 제도를 바꾸는 거잖아요. 법과 제도를 바꾸는데 그 틀이 되는 게 개헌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과 직결된 개헌이 내 삶이다, 이런 측면에서 개헌 운동을 해나가야 되겠다 싶습니다.